물이 약간 핑크색 정도로 바뀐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냄새가 조금 났어요. <laughs> 율리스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네. 아무튼.
안녕하세요 여러분, 엘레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에프오한 드로잉 스웨터 보여드리려고 왔어요. 짠! 이렇게 <laughs> 약간 색깔이 카메라에 잘 나오는지, 이 색깔 훨씬 예쁜데 되게 많이 날아가는, 네, <laughs> 그러네요. 어, 저는 드로잉을 작년부터 떴어요. 작년 십일월부터 떠서 어, 이사 기간에 좀 쉬었다가 이사 와서 다시 완성을 했습니다. 이사 와서 진짜 한 요 정도밖에 안 떴을 거예요. 그 이후로 파란색부터 막 떠서 막 떠서 이렇게 <laughs> 에프오가 나왔네요. 음. 제가 어, 뜬 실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요 율리스 실 어, 가지고 떴고요. 바탕색은 율리스, 그리고 어, 이 꽃을 나타내는 색깔은 지금 이렇게 <laughs> 자투리로만 남았어요. 음, 이렇게 남았네요. 그 피더브룩 팜 실 있죠? Hand spinning 고 실 두 벌 가지고 떴어요. 어, 그래서 여기서 끝나고 이제 팔을 이어서 할 때는 컬러가, 이 팔을 뜰 때는 그나마 좀 이렇게 이쪽하고 연결이 되는 듯한 느낌의 실을 찾아서 중간에서 <laughs> 찾아가지고 연결해 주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자연스럽게 그나마 연결되게끔 떴어요. 음. 첫 배색 스웨터라 처음 코 잡는 것부터 어, 어렵더라고요. <laughs> Tubular, tubular cast on 하는 방법 두 코 고무단으로 시작을 해서 바로 이 뒷부분 이제 솔로, German 솔로로 이렇게 경사를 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배색이 시작되니까 와, 신경 쓸 게 많잖아요. 배색으로 하다 보니까. 그래서 어, 막 어려웠어요. <laughs> 당연히 어렵죠. 처음 뜨는 배색이고 처음 뜨는 스웨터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는 좀 더 넓게 주다가 실을 걸어주는 간격을 좀 넓게 주다가 어, 약간 불안한데? 이거 왜 이렇게 타이트하지? 라는 느낌이 좀 들어서 어, 뒤에 쪽으로 갈수록 좀 자주 걸어줬던 것 같아요. 어, 너무 이쁜데요? <laughs> 뒷부분이 또 이렇게 보니까 이것도 패턴 같네요. 어, 패턴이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실 걸어주면서 떴고요. 처음에는 한 손으로 썼, 떴어요. 어. 그러다가 음, 양손으로 한쪽은 이제 continental, 그리고 이쪽은 이제 American flicking 사이 어디쯤인가로 해서 했더니 저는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어, 훨씬 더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어, 그렇게 뻣뻣하지 않고, 그러니까 타이트하지 않고 여유감이 있으면서, 어, 편물이 부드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완성하고 이제 아래에 무매 구간은 뭐 신나게 달렸죠. 율리스가 뜰 때 얘가 약간 탄성이 좀 있어서 이렇게 <laughs> 쫀득쫀득한 느낌으로 떴어요. 어, 뜨고 그 다음에 두 코 고무단 하고 돗바늘 마무리하고 예뻐서 <laughs> 보고 있네요. 계속. 얘를 이제 금요일 밤에 빨아가지고 어, 어제 일요일까지 말린 것 같아요. 토요일 이틀 말렸죠. 이 아랫부분, 이, 이쪽 한 겹 부분은 금방 그래도 말랐는데 이 두 겹 부분은 좀 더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겁이 나니까 탈수를 세탁망에 넣어서 탈수를 약으로 돌리고 했더니 이렇게 막 세게 돌아가는 게 아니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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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laughs> 식으로 돌아가다가 쉬고 돌아가다가 쉬고 하는데 보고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laughs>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멈추고 그냥 말렸어요. <laughs> 생짜로 말리고 에어컨, 아, 에어컨을 틀고 있어요. 여름, 지금 완전 여름 날씨거든요. 한국에. 한국으로 치면 진짜 한여름 날씨예요. 삼십 도? 삼십삼 도까지도 한낮에는 올라가는 날씨라 더워요. 어, 그래서 <laughs> 에어컨을 켜놓고 얘를 말렸더니, 음, 다 말랐네요. 음. 입을 수가 없어요. <laughs> 음, 가장 큰, 음, 어려움이 온 것 같아요. <laughs> 여기 와서 뜨개 막 열심히 하고 예, 아, 예쁘다 하면서 뜨고 나면 에프오를 짠 하면 입고 막 나가야 되잖아요. 밖에 나가서 뜨친도 만나고 해야 되는데 입을 수가 없어요. <laughs> <laughs> 어, 저번 영상에서 제가 한참 얘기했던 것 같아요. 아, 어떻게 더워요. 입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laughs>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네, 너무 아쉽네요. 입고 나갈 수가 없어서. 소매 코주림, 갑자기 소매 <laughs> 코주림 얘기하네요. 소매 코주림도 이렇게 여기 하라는 대로 도안대로 저는 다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코주림 없이 뜨다가 고무단 시작하기 직전에 한 번 더 코주림 해준 부분을 하고 도안대로 저는 그대로 했던 것 같아요. 하고 이 두 코 코막음 처음 했어요. 어, 이 제일 처음에 바디 부분은 어, 영상을 켜놓고 보면서 하나 하고 보면서 하나 하고 하다가 맞겠지 <laughs> 이렇게 하는 게 맞겠지 하면서 쭉 했어요. 하기는 괜찮아 보여요. 보기에도 어디 뭐 이렇게 이상한 부분이 잘 안 보여요. 어두워서 일단 안 보여요. <laughs> 그리고 나서 두 번째 팔을 이, 이쪽 팔을 했는데 하면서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싶은 거예요. 제가 종이에 이렇게 정리를 해놨거든요. 이대로 보고 해야지 했는데 뭐 잘못 쓴 것 같아요. 이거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다시 그래서 쪽 소매는 좀 망했어요. 자세히 보면 망했어요. <laughs> 잘 안 보이지만. 그래서 이건 아니다. 어, 이렇게 대충 할 순 없다. 그래서 마지막 소매를 할 때 다시 영상을 찾아봤어요. 제가 처음에 보고 했던 그 영상을 찾아보고 완벽히 내가 이해할 때까지 여러 번 좀 보고 그 다음에 소매를 해보자 해서 했더니 왜 이거 처음 봤을 때는 이해가 안 됐던 게 여러 번 보니까 어? 이거야? <laughs> 싶을 정도로 너무 간단, 간단한 건가? <laughs> 괜찮더라고요. 제가 이해하기가. 그래서 이게 이제 겉겉 안 안 뭐 이렇게 시작이 되잖아요. 겉겉 안 안. 예, 원통이니까 이제 처음 시작이 약간 다른 부분이 있긴 한데 기본적 그 로직은 겉뜨기는 겉뜨기끼리, 안뜨기는 안뜨기끼리 하고, 겉뜨기는 처음엔 안뜨기 방향으로, 그리고 왜 두 번씩 들어갔다 나오잖아요. 그리고 두, 두 번째 들어갈 때는 겉뜨기 방향으로, 안뜨기는 반대로 처음에 들어갈 때는 겉뜨기 방향, 두 번째는 안뜨기 방향. 이거만 기억하면 되는 거였어요. 근데 제가 제일 어려웠던 부분은 이 안뜨기 멀리 떨어져 있는 거 연결할 때 이 안뜨기를 먼저 이제 코를 내려놔야 하는 경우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실이 너무 어두워서. 그래서 그때는 이제 다른 바늘 하나 제가 이제 따로 들고 코를 거기에다가 붙잡아 두고 저는 어, 그리고 나서 걔를 걸어서 이쪽 서 이쪽 안뜨기로 이렇게 연결해주는 방식으로 했어요. 그랬더니 재밌더라고요. <laughs> 어, 아, 살았다. 드디어, 어, 이 주코 고무단 코마금을 내가, 어, 숙지했구나 라는 생각으로 뿌듯하게 에프오를 했습니다. 그래서 세탁하는데 깜짝 놀랐어요. 어, <laughs> 왜 깜짝 놀랐냐면 세탁을 하려고 이제 세제를 풀고 얘를 이렇게 물에 적셨는데 갑자기 그 으 하는 <laughs> 냄새가 올라오는 거예요. 정말 으, 이거 무슨 냄새지? 이거 어디 동물농장 냄새인데? <laughs> 그, 음, 여러 가지 <laughs> 여러 가지 냄새가 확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 무슨 실이지? 음, 피더브룩하고 율리스 중에 어디서 이렇게 심한 냄새가 올라가지? 아무래도 뭐 가공이 덜 된 실에서 냄새가 더 있겠죠. 그래서 어, 잘 모르겠다. 그냥 이렇게 건조되어 있는 실에서는 아무 냄새가 없어요. 둘 다. 그냥 섬유, 섬유향 같은 느낌, 그냥. 그래서 세탁을 이제 하는데 저희 세제가, 제 세제가 유칼립투스 향인데 그 양 냄새가 <laughs> 유칼립투스 향을 이기더라고요. 그래서 아, 어떡하지? 이거 말라도 이 냄새가 계속 나면 어떻게 입지? 입기 힘들 것 같은데, 음, 그런 생각을 좀 하면서 말렸어요. 그래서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말랐을 때 이 냄새를 이렇게 맡아보니까 범인이 <laughs> 요 실이더라고요. 이 피더브룩 팜의 실이 그 양 향기가 좀 있더라고요. 지금은 마르고 나서 맡아보니까 또 없어요, 향이. 음. 음, 하나도 또 안 나요. 참 신기하죠. 물에 닿으니까 그 향이 정말 확 올라와서 화장실에서, 욕실에서 향이 막 이렇게 차는 기분도 <laughs> 들었어요. 그래서, 어, <laughs> 다 완성했네요. 제가, 음, 입어보고 또 입은 모습도 보여드리고 할게요. 음. 제가 실을 네 볼, 몇 볼을 샀지? 제가 자막으로 알려드릴게요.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이게 하나를 통째로, 하나가 통째로 남았고, 그 다음에 또 한 볼은, 음, 소매 한 요 정도?
뜰 정도만 쓰고 거의 그대로 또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 율리스 실이 좀 많이 남았어요. 어, 그 도안대로, 음, 필요한, 어, 볼 개수대로 산 것 같은데 꽤 많이 남았어요. 제가 팔도 좀 짧기도 하고 또 바디를 그렇게 길지 않게, 이게 라지 사이즈로 뜨긴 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길지 않게 떠서 그런지 실이 생각보다 많이 남은 느낌이에요. 처음에 코 잡을 때 여기 넥 부분 코 잡을 때 좀 힘, 힘들었다, 어, 좀 어렵다 라는 생각 했었고, 그리고 끝에 코 마무리 하는 거 어, 좀 많이 어렵다. <laughs> 근데 또 이렇게 새로운 기법을 배우니까 재밌었어요. 재미있고, 어, 제가 인스타에 이, 어, 사진을 올렸더니 많은 분들이 이 꽃 컬러 그라데이션 되게 색 넣은 거 너무 이쁘다고 막 해주셔가지고, 음, 기분이 참 좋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드로잉 에프오 영상으로 왔습니다. 제가 또 금방 찾아올게요. 안녕. Bookstore 서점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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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후. 우후후. <laughs> Oh my god. 이거 뭐 blanket 뜨는 건가? 엄청 크다. 아란 트위드. 아, 이쁘다 이 색깔. 이렇게 반가울 수가. 패키지도 파네요. 패키지. 응. 인형 만드는 키트? 키트 같은데? 와, 실이다. 실. <laughs> 이거 너무 이쁜데? 이것도 이쁘고 이것도 이쁜데? 좋은데? <laughs> 와, 이것도 이쁘다. 다양한, 다양한데? 실이? 이것도 되게 특이하다.
와, 반짝이도 있고, 어, 이, 이런 색깔 너무 예쁜 것 같은데? 이렇게 섞인 거? 와, 하, 이거 하나 사갈까? <laughs> 이거 너무 예쁜데? 이것도 예쁘고.